안녕하세요. 드론박스 디렉터 엔초비입니다. 오늘은 매빅 시리즈의 막내 매빅 미니를 설명드릴까 합니다. 매빅 시리즈 중에서 가장 작고 가장 가벼운 무게를 갖고 있는 매빅 미니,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이다 보니 드론 유저들이 입문용으로 많이 찾으시는데요. 한번 이 작고 귀여운 드론의 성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삼십일에 출시한 매빅 미니는 단품 가격이 사십팔만 오천 원, 콤보 가격이 육십이만 오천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단품 구성은 배터리가 한 개밖에 안 들어있으니 웬만하면 배터리 세 개를 포함하는 플라이모어 콤보를 구입하시는 게 나으실 것 같습니다. 미니라는 이름답게 무게는 이백사십구 그램이고요. 사이즈도 매우 작습니다. 매빅 에어투도 작게 느껴졌는데 전체적으로 매빅 미니가 더 작습니다. 그래서 휴대하기는 매우 좋지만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는 비행 시 안정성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는 단점이 있겠습니다. 디자인은 매빅 시리즈와 패밀리 룩을 이루고 있습니다. 랜딩 기어는 접이식으로 되어 있고 짐벌도 삼 축 짐벌을 탑재하였습니다. 동영상은 이 점 칠 케이 삼십 프레임 화질을 보여주고요. 이미지 센서는 매빅 투 줌과 같은 이 점 삼분의 일 인치 씨엠오에스 센서를 탑재했습니다. 최근에 나온 매빅 에어투는 포케이 육십 프레임에 이미지 센서가 이분의 일 인치죠. 다른 매빅 시리즈 제품들도 영상 화질이 적어도 포케이 삼십 프레임까지는 보여주는 데에 비해 매빅 미니의 화질 성능은 많이 아쉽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깡패죠. 최대 전송거리는 사 킬로미터이고요. 아쉽게도 듀얼 주파수를 이용하는 OcuSync를 탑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영상의 끊김이라던가 불안정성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행시간은 최대 삼십 분까지 가능합니다. 가벼워진 무게 탓에 비교적 많은 시간을 날릴 수 있다는 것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매빅 미니를 알아보았는데요. 가격적인 면에서 입문용으로는 고민해볼 만하지만 성능을 보니 아쉬운 점들이 많네요. 그래도 저렴한 가격에 삼 축 짐벌과 삼십 분 비행시간, 그리고 휴대하기 편리한 점을 볼 때 가볍게 즐기시거나 입문용으로 디제이아이 제품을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빅 에어투와 고민하시는 분들이 꽤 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자금이 충분하시다면 매빅 에어투를 구매하시는 게 현명하시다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